오늘 말씀의 제목은 솔로몬의 지혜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어, 본문을 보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 먼저 함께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우리 옆에 있는 사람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우리 영상으로 보는 친구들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들 어, 이제 우리가 늘 이제 기대하고 기다리던 이제 시험 시-, 기간이 좀 다가왔잖아요. 그죠? 네, 우리가 어, 이제 중고등학교 또 대학까지 가서도 여러분들 시험은 끝나는 법이 없습니다. 초등학교 때도 시험 보고, 중학교 때도 시험 보고, 고등학교 때 시험 보고, 대학 가면 안 볼 것 같죠? 대학 가도 보고, 그럼 취업하면 안 볼 것 같습니까? 취업해도 보고, 이 시험은 계속해서 봅니다. 여러분들이 나중에 직장에 가서도 승진하기 위해서 뭐 영어, 자격증, 또 여러 가지 시험들을 많이 보면서 나의 자격을 드러낼 수 있는 방편으로 쓰임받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 시험에 대한 스트레스나 어려움이 늘 우리에게 있는 것 같습니다. 시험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고, 또 시험이 끝난 친구들이나 시험을 안 보는 친구들을 보면 너무나 부럽고 또 저도 그렇게 하고 싶다는 마음이 많이 들죠. 그래서 이 청소년기에 가장 큰 고민이 있다면 바로 그 고민이 바로 시험일 겁니다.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시험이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다 이렇게 살았는데 군대를 가보니까요, 거기에도 시험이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군대도 시험이 있어요. 군대를 딱 들어갔더니 훈련소 기간만 제가 십오 주 시-, 훈련 기간이었는데 그 훈련소에서 시험만, 필기 시험만 여섯 번, 실기 시험만 여섯 번, 그 총 열두 번의 시험을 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성적이 계속 잘 나오고 좋아야지만 이 군번을, 앞군번을 받아요. 예를 들면 삼백 명이 입대를 했다. 그러면 일 번 군번 받은 친구가 그 기수에 제일 공부도 잘하고 성적이 좋았던 친구예요. 자, 그러면 성적이 좋으면 뭐가 좋으냐? 내가 원하는 특기를 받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뭐 군대 보면 뭐 폭파, 뭐 화력, 그리고 뭐 사격, 뭐 이런, 뭐 이런 특기 같은 거 좀 들어봤죠? 뭐 전차, 보병 이런 거. 근데 그 일 번을 받으면 내가 원하는 특기를 받을 수 있는 우선권이 있고, 또 하나, 공군이었으니까 또 하나는 제일 빠르면 내가 원하는 자대 배치를 받을 수가 있어요. 저는 이제 고향이 경기도 평택이거든요. 평택이니까 제일 가까운 군부대가 어디였냐, 비행장이 어디였냐면 수원이었어요. 수원 아니면 성남을 가는 게 내 목표였어. 그래서 훈련소 때 시험만 다가오면 그날은 밤을 샜습니다. 열심히 땀을 흘리고 훈련을 하고 나서든 화장실에 가가지고 책상 하나 딱 놓고 계속 시험 공부를 해요. 그렇게 해야, 열심히 해야 내가 좋은 특기를 받아서 내가 원하는 집 근처에 자대를 갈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정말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눈을 불을 켜면서 밤에 잠도 안 자고, 여러분 그 고된 훈련 기간에 밤새고 밤새도록 공부한 다음에 훈련 또 받으면 그 정신이 제대로 바뀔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모르겠어요. 그냥 무슨 정신이었는지 정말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의 고민도 이 시험이 아닐까, 성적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 시험을 보기 직전에 어, 저는 나의 정체성을 깨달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시험 볼 때 그렇게 착하고 막 욕심 없는 친구들도 시험만 보면 이 잘 보고 싶은 욕심과 열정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그게 막 되게 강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또 보면 다 믿는 사람들마다 다 달라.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누구, 누구한테 기도해요? 그죠? 하나님한테 기도하죠. 교회 다니는 친구들은. 자, 절에 다니는 친구들은 누구한테 기도해요? 그죠? 부처님에게 기도하죠. 막 혼자서 막 나만 다 이러고 있어. 기도하. 진짜로. 자, 이러는 친구들 보세요. 수능 시험 때, 어? 수능 시험 때 엄마들이 학교 앞에서 막 기도한다고 막 우리 아들 딸 시험 잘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데 절 다니는 어머니들은 막 이러고 막 혼자서 막 이게 뭐 이거 뭐죠? 염주. 염주하면서 기도하죠. 막 그런 특징이 있잖아. 또 천주교 다니는 친구들은 어때요? 이러잖아. 성삼위일체 하나님 막 이러면서. 이게 보면 다 애들이 시험 볼 때가 되면 그런 부모나 학생들이나 이런 모습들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렇게 딱 보면 공부하는 여러분들의 뭐 스타일을 보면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공부하고 어떤 친구들은 저렇게 공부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딱 하나 있어요. 공통점이 하나 있는 게 기도하는 모습은요 하나같이 똑같아요. 기도하는 간절한 마음은 같은 것 같아요. 천주교에 다니는 친구들은 자기가 믿는 사람한테 기도하는 내용이나 절에 다니는 친구들이나 교회 다니는 친구들이나 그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건 같은 것 같아요. 자, 근데 선생님들이 이렇게 시험지를 나눠줄 때 어, 보통 보면 그런 마음이 좀 들죠. 이게 앞자리에서 시험지가 건너오는 그 찰나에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뭐라고 기도하냐면 한 번 보고 스쳐간 것도 생각나게 하시고 공부한 부분만 시험이 나오게 해주시며 공부하지 않은 부분은 찍어도 맞게 해주세요. 여러분 이런 거 안 해봤어요?
저는요 정말 막막했어. 시험지 딱 보는 순간 정말 막막한 거야. 아버지 이러면서 큰일 났다. 제가 신대원을 다닐 때, 신학대학원을 다닐 때 이 한 반에 육십 명의 전도사님들이 다 계세요. 근데 전도사님 다 계시는데 그 교수님의 별명이 뭔지 알아요? F 폭격기. F 폭격기야 별명이. 이분은 그냥 막 F를 막 주는 거예요. 신대원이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이거든? 근데 일 학년 때나 이 학년 때 시험을 봤다가 F를 맞으면 삼 학년 때 재수강을 들으면 돼요. 근데 삼 학년 때 F를 맞잖아? 그러면 그거는 다음 학기에 개설이 안 돼서 다음 학년 때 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니 난 졸업해야 되는데 F 맞으면 내년에 후배들하고 또 일 년을 해서 신대원을 사 년이나 다녀야 되는 거야. 내 친구들은 다 강도사 돼 있고 목사가 돼 있는데 나는 그것 때문에 일 년이 늦는 거예요. 근데 그 교수님이 내 앞에 선배들에게 열두세 명에게 F를 다 줘버린 거야. 그 선배들이 내 뒤에서 시험을 보고 있었어. 근데 그 시험이 또 비슷하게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을 졸이겠어요. 정말 눈에 쌍심지를 딱 켜고 정말 열심히 공부했어요. 나는 F 안 맞으리라. C라도 주시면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시험을 풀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마음이 이랬던 것 같아요. 정말 공부한 부분만 나오게 해달라. 정말 찍어도 정말 하나님 맞게 되는 은혜를 주십시오. 저를 사랑한다면, 저를 하나님 쓰시겠다면 찍어도 맞게 해주십시오. 이런 마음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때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 시험을 치렀는데 그 마음이 저뿐만 아니라 그 안에 있던 우리 모든 공동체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들의 처음 시험지를 받는 순간 하나같이 공동, 공통적으로 나왔던 한마디, 아, 시험지를 받는 순간 이 말이 쫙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 마음이 참 그때 힘들었는데 시험을 보는 사람들의 마음이 다 그런 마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자, 그런데 교회 다닌다고 기도 많이 한다고 또 전도사님이라고 목사님이라고 뭐 시험 성적이 그렇게 기도한다고 잘 나오겠습니까? 잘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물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가 임하면 나올 수도 있죠. 그러나 그런 확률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내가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 생활하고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 그렇게 점수가 나오지 않고 내 뜻대로 되지 않을까? 그건요, 하나님 앞에 올바로 구하면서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지혜를 어떻게 구하고 어떻게 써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는 솔로몬에게 이 지혜의 원리를 좀 찾아보려고 하는데 우리 너무나 잘 알죠? 솔로몬의 별명이 뭐예요? 지혜의 왕. 그렇죠. 지혜의 왕입니다. 왜 솔로몬이 지혜의 왕이라고 불렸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 싶은데 오늘 본문 앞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육 절에 보면 솔로몬이 여호와 앞에 일천 번제를 드렸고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물어봅니다. 칠 절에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라고 물어보는 거죠. 솔로몬은 하나님의 질문이 너무나 반가웠습니다. 왜요? 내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정말 뭘 달라고 한 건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 간절히 나아갔고 구했더니 이제 하나님께서 뭘 줄까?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너희들한테, 여러분들한테 여러분, 아니 누구야? 예림아, 내가 너한테 무엇을 줄까? 라고 하면 여러분은 뭘 달라고 하겠습니까? 뭘 달라고 할 것 같아요? 뭐 로또 당첨되게 해달라고 할 거예요? 아니면 집 달라고? 차 달라고? 좋은 대학 보내달라고? 뭐 기타 등등 있을 겁니다. 근데 솔로몬이 뭐 했어요? 솔로몬은 하나님한테 지혜를 달라고 했죠. 자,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 나라를 다스리는 일을 좀 이렇게 잘 하지 못했어요. 익숙하지 않았어요. 게다가 이 다윗의 아버지, 아버지는 정말 선한 왕이었죠. 이스라엘에게서 가장 칭송받는 왕이다라고 하면 바로 다윗 왕이다라고 손꼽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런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된다는 게 얼마나 부담스럽고 힘들었을까요? 그러니 솔로몬의 입장에서는 이 나라를 다, 다, 잘 다스릴 수 있도록 하는 도와주는 무엇인가가 꼭 그에게 필요했습니다. 그게 무엇이었냐? 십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니. 아멘. 뭘 달라고 합니까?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구하고 있지요. 왕으로서 백성들의 말을 듣는 마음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주의 백성들을 재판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같은 사건을 다루고 있는 이 열왕기상 삼 장에서 보면 이 사건을 가리켜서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기에서는 역대하에서는 지혜와 지식을 구해 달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 중요한 사건을 다루고 있는 이 열왕기상 삼 장에 보면 이 지혜와 지식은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십시오라는 구체적인 기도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솔로몬이 그 지혜를 가지고 재판하는 유명한 일화를 소개하는데 하나님은 이처럼 겸손한 지혜를 구했던 이 솔로몬을 그의 간구를 가장 기뻐했다라는 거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겸손하게 지혜를 구했던 이 솔로몬의 마음을 보고 너무나 기뻤던 겁니다. 충분하지 않은 지식과 학식을 가졌어요. 솔로몬은 지금도 충분한 지혜와 지식을 가졌어요. 지금도 아버지의 뒤를 이을 만큼 능력 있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겸손함을 인정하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했던 거죠. 이러한 태도를 기뻐, 기뻐하신 하나님은 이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허락해 주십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나타나고 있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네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전에 너 같은 왕이 없었다. 그저 내 사리사욕을 채우고 내 욕심만 채우려고 했었던 사람들만 있었는데 너는 정말 다르구나. 너는 부나 재물이나 명예를 구한 것이 아니라 내 사랑하는 백성들을 위해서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구했으니 그 지혜와 지식마저도 내 사리사욕을 채우려고 구한 것이 아니라 내 백성들을 위해서 구했으니 내가 그것보다 그것을 더불어 부와 재물과 명예도 너에게 주겠다. 근데 앞으로 너 이후에도 이런 일은 없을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얼마나 멋있는 본문의 말씀입니까? 솔로몬은요, 왕으로서 자신의 부족함을 보였어요. 하지만 그가 가졌던 확신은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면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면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그 마음이 있었습니다. 즉, 나는 똑똑하고 잘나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사람이지만 자신이 그거 가지고는 안 된다라는 걸 알았던 거예요. 그것 가지고는 이 세상에 내 백성들을 다스릴 수 없다라는 걸 알았던 거죠. 그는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처럼 그 확신으로 기도하자 하나님은 그의 부족분을 채워주시고 더 많은 것으로 넘치게 해주셨어요. 이처럼 하나님은 사람을 세우고 그에 합당한 지혜와 능력을 채워주십니다. 비록 자신이 보기에는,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부족해 보였지만 하나님이 그를 쓰시겠다라고 작정하시니 이렇게 어려운 일도 척척척척 해내가는 거죠. 물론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들에게, 합당한 구하심을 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은혜였습니다.
우리가 지혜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말씀해주는 본문의 내용이죠. 지혜는 우리의 어떠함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도구가 아니에요. 시험 성적을 잘 받아서 좋은 대학 가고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필요한 도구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지혜를 구해서는 더더욱 안 되겠죠. 솔로몬과 같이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솔로몬과 같이 재판을 하기 때문에 필요한 것이 아니라 솔로몬과 동일한 상황이 아니다 하더라도 우리도 마찬가지로 선과 악을 분별해야 하는 순간이 찾아오기 때문이죠. 무엇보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요, 선과 악이 공존하는 세상입니다. 악이 마치 선인 것처럼 포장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대표적인 게 뭐예요? 대표적인 거. 악이 선인 것 같이 포장되어지는 거. 동성애. 요즘은요, 동성애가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면 큰일 나요. 나도 큰일 날라나 지금? 괜히 걱정되네? 정말 마음이 아파요. 뭔가 맞는 걸 맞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도 그게 그러면 야, 넌 구시대 사는 사람이냐? 넌 이 시대 사람이 아니네. 이러면서 배척을 당하고 오히려 이상한 사람이 돼버려요. 이렇게 선과 악이 공존하는 시대. 인간의 생각으로는 절대 할 수 없는 시대. 얼마 전에 이제 저 제가 이제 여섯 살 난 아들을 키우고 있는데 이 아들이 이제 병설 유치원을 다녀요. 이 유치원을 가면 막 여러 가지 책을 많이 보는데 어느 기사를 봤어요. 어떤 이 정부 나라의 여성가족부 안에서 만들어진 우리 초등학생, 유치원 초등학생을 위한 국가 도서인데 그 도서의 내용이 너무 적나라한 거야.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림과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아이들에게 있어요. 마치 엄마와 엄마, 여자와 여자가 여자 사이에 아이가 있고 남자와 남자 사이에 아이가 있고, 근데 아이의 피부색도 다르고 모두 다르고, 그리고 그 안에 내용이 남자와 여자를 구별하는 게 아니라 남자와 여자는 그냥 같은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게 전국의 몇 개 초등학교에 이미 배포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정부가 그걸 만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보고 깜짝 놀랐어요. 바로 선생님한테 전화해서 우리 아들이 다니는 학교에도 그거 있냐고. 다행히 없더라고. 요즘 세상이 그런 세상이에요. 선과 악이 공존하면서도 마치 악이 선인 것처럼 보여지는 시대. 우리가 그것에 현혹, 현혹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분별할 수 있는 눈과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것, 선과 악을 분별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과 기뻐하지 않는 것을 분별하는 것, 그것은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만 가능한 거예요. 그 일을 위해 우리가 지혜를 구하며 살아가야 하는 거죠. 또 인간관계에서의 지혜, 또 예상치 못하게 마주쳐야 할 다양한 상황 가운데서 대처해야 할 지혜, 그 지혜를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지혜를 얻는 솔로몬의 방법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잘못되었던 방법도 태도도 목적도 모두 다 수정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예배하는 삶을 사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함으로 예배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충만하게 채워지는 우리 고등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성찬 예식이 있는 날이에요. 비록 우리는 이 자리에서 성찬을 하지 못하지만 여러분들이 세례를 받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고백하는 시간이 바로 성찬이에요. 성찬 예식에 참여해서 예수님의 떡과 피, 보혈의 피를 우리가 함께 나누고 마실 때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또 하나님께서 은혜 주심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유 그냥 고등부 예배 드렸으면 되지. 맞아요. 고등부 예배 드려서 좋아요. 잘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성찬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에게 너무나 너무나 의미가 있는 거예요. 내가 비록 힘들고 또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마음 가운데 있지 말고 내가 하나님의 성찬 예식에 참여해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예배, 성찬 예식에도 참여하길 바랍니다. 간절히 바라는 것은 올해 추진하지 못했던, 추진되어지지 못했던 이 고등부 자체의 성찬에 대해서도 내년에는 함께 고민을 해보려고 해요. 함께 성찬하고 예배하고 나눌 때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더욱더 넘치는 겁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지혜, 선과 악을 분별하는 지혜, 또 내 백성 하나님을 위해서 지혜를 구하는 자세와 태도와 노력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이죠. 이 예배자리에 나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구별된 시간을 드리고 예배자리에 나와야겠다 하는 그 지혜, 그 생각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아니면 할 수 없어요. 아유, 귀찮아. 그냥 집에서 예배 드리지 뭐. 아유, 요즘 입시 때문에 바쁜데 뭐 그냥 영상 예배 드리지 뭐. 뭐 영상 예배 드려도 괜찮으니까. 이러한 주는 나태함, 안일함, 코로나가 주는 평안함에 여러분들이 젖어들진 않았는가? 그러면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이 필요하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데도 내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그것을 저버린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 앞에 올바른 행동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이 오늘 말씀처럼 솔로몬의 지혜를 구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기도하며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시험 가운데 또 여러 가지 입시나 상황 가운데 놓여있는 친구들 마음이 어려운 줄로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구별된 시간, 구별된 지혜를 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은혜를 충만하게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다 함께 어, 오늘은 합심해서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합심해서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솔로몬이 하나님의 지혜를 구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도록 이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몸과 마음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고등부와 우리 예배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시 회복되어지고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하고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우리 조용하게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고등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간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마음과 몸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그들의 하나님 삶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오니 하나님 내 욕심이나 내 사리사욕을 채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위하여, 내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구했던 솔로몬처럼 나도 하나님 나와 하나님의 많은 영혼들을 구하기 위한 하나님을 위하여 지혜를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욕심과 하나님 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거룩한 몸과 마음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내 욕심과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솔로몬이 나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 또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는 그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학생들 믿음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이 어렵고 힘든 시기 가운데서도 학업을 포기하지 않고 그 어려움을 직면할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그들의 찾아가 위로하시고 평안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고 믿음으로 굳건하게 세워지는 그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솔로몬이 하나님께 간절히 지혜를 구하며 쓰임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의 지혜를 구하고 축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 쓰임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입시를 앞두고 있는 고삼 학생들을 사랑하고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고 그들을 멋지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뿐만 아니라 우리 일, 이 학년 학생들도 하나님 입시를 준비합니다. 하나님이 너무너무나 중요한 시기 시기 가운데 있습니다. 그 순간순간마다 그 시기마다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날마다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자리에 나오지 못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동일하게 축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루속히 코로나십구가 종식되어지고 함께 기쁨으로 예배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와 사랑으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 안의 말씀으로 세워지길 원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분별할 수 있는 우리 고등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죠 믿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솔로몬과 같이 하나님의 지혜와 도우심을 구하며 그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